안녕하세요. 박, 어, 오토아입니다. 네, 오늘은 신청방에서 신청받은 그 누구였더라? 아, 윤세희님한테 신청받은 아이카츠 카드 소개를 할 거예요. 이게 제가 아이카츠 카드 보관함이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앨범이에요. 동생이 제 사촌한테 줘버려서 다, 근데 그 대신 한 개만 남아서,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남아서요. 저한테는 두 개밖에 없어요. 원래 많으면 좋지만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뒤에 이렇게 있고요. 네, 이거 마리니 거랑 쇼, 어, 슈코가 남았어요. 이게 럭키스타 폴드링 걸라고인데요. 이거 상의 뭐야? 블랙 모던 볼레로. 쿨, 이거 한국판이, 한판이에요. 어필 포인트가 삼백오십이고요. 네. 그 다음, 이렇게 뒤에 이런 어필을 꺼낼 수 있다는 애요. 이것도 상의, 슈거, 럭키스타 별 두 개, 섹시, 옐로우스타 셔츠입니다. 이렇게. 이렇게는 다 세트로 돼 있어요. 이거 위에 것만 좀 달라요. 네. 어필 포인트 사백오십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